시디즈 의자와 가성비 학생 의자를 비교 분석합니다. 서울대생이 추천하는 가성비 의자를 찾아봅니다. 어떤 의자가 훌륭한 선택일지 영상에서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시디즈 ible, 아이블, 화이트쉘 서울대의자 TNB501FE 샌드베이지 색상을 만나보세요. 편안한 메쉬 소재로 도서관 의자처럼 집중력을 높여줍니다. 지금 23만 8천원의 최고의 가치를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시디즈 T20 탭플러스 메쉬 의자, 다크 그레이 색상으로 편안함과 스타일을 모두 잡으세요. 서울대 의자로 불리는 이 의자를 특별한 가격에 만나보세요. 쾌적한 착좌감과 튼튼한 내구성으로 오랫동안 만족스럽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서울대 의자, 체어스코 아르떼 레몬옐로우. 국내 생산으로 믿을 수 있고 여학생 맞춤 설계로 집중력 up. 지금 70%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꼼꼼한 학습 환경을 위한 최고의 선택, 놓치지 마세요. 2위입니다. 아데르 메쉬 사무용 의자 GR-02 블루. 시원한 블루 컬러가 돋보이는 이 의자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34% 할인된 85,140원의 편안함과 쾌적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1위입니다. 린백토리 LTY100S 의자. 편안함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완벽한 선택. 지금 27% 할인된 49,900원에 만나보세요. 허리를 편안하게 받쳐주어 공부.